희연아... 한때의 억울한 죽음을... 밝혀주신다고 해서 방송국 등등이 오셨어 조금만 기다려라 아버지 방식... 약속했지? 희연아, 이 시험. 아버지도 형이 찾아주고 억울한 거 찾아줄 때까지 시험 안 깔고 올 거야 아버지가, 이 병에 다 찾아주고, 너 좋은 대로 보낼 때 아버지가 깨끗하게 시험 밀고 올게. 조금만 기다려. 아이고, 이 병에 이쁜 사이에서 오지 공보과장이 정리기하니까 아무, 아무 말씀 안 하시네. 요아 참. 예. 네. 그, 그 공군 부대 성추행 관련해서 그 네. 가해 부사관한테 뭐 징계 조치가 있었는지 여부랑요. 무관용 원칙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피해자 보호에 대해서도 어, 변함이 없고요. 어, 그거와 관련된 것들은 이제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. 오. 좋게 좋게 넘어가주면 안 되냐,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는데, 거기에 대해서 뭐 적용하실 계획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? 아까, 아까 말씀드렸듯이, 저 저희 쪽에서 이제 합의 종용이나, 그 다음에 회유나, 사건 은폐 등과 같은 경우는 수사를 좀더 해봐야 되기 때문에, 일단 TF가 이제 꾸려지고 하기 때문에 좀 결과를 좀 지켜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같은 답변밖에 할수 없거든요. 지금 TF에서 이제 꾸려졌고, 조금만 지켜봐 주시면. 어, 설명할 수 있고 한 마디만 그냥 드릴게요. 네. 군 당국에서 이런 일이 터지면은 예. 저희가 잘 수사하고 있다 이런 예. 식으로 구속영장을 예. 신청했다, 청구했다 이렇게 문자풀를 하세요. 근데 예. 그러고 나서 군사법원에서 어떻게 형이 선고되냐 보면은 예. 소방망이쳐버이에요 말말로. 예, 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좀 지켜봐주시고요. 그러니까 아직 결과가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좀 지켜봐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다른 질문이 있습니까? 김 기자님 해병대 계세요 안 계십니까 어떤 질문 얼마 전에 해병대 여군 간부 한 명이 네. 부하 성폭행 시도에 대해서 흉기 를 들고 방어했다 그런 사건잖아요 네, 네 알고 있습니다 수사경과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결과 아직 안 나왔습니다 수사 중 입니다 네. 아, 진행 중이요 결과를 지켜봐 주 시죠 결과를 지켜봤는데 맨날 똑하게 나오니까 그러죠, 결과가. 아니 그러니까 결과를 일단 지켜보고 말씀해 주셔. 그다음에 국방부에 좀 여쭤 볼게요. 네.